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오늘 테니스를 배우러 온 임정은 입니다.
이상용
자, 오늘 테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테니스 숨은 고수를 저희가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아이이테크놀로지 테니스 숨은 고수 홍성권
김재우입니다.
네, 일단 저희가 멘토가 되어서 가르칠 예정인데 그러려면 일단 좀 팀을 나눠봐야 될 것 같거든요. 한번 팀을 나눠볼까요?
네.
묵지!
무.
묵지!
저희 그럼 이제 팀도 구성이 되었으니까 한번 테린이를 탈출하러 가볼까요?
자, 고수님, 저희 이제 뭐부터 배우면 되나요?
어, 워워워, 피엠님, 아직 공을 칠 때가 아닙니다.
준비 스텝이 있어요. 그거를 먼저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 스텝은 스플릿 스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빨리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통, 통 이렇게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 하나, 둘. 아, 좋아요. 네.
포핸드는 아까 제오피엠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 스플릿 스텝에서 연계가 되는데 이렇게 발이 나가면서 라켓을 뒤로 빼주시고 손을 앞으로 놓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상용 피엠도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잘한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제 공을 한번 쳐보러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쳐요. 알겠죠?
아니,
<laughs> 시원하다.
다시, 다시, 다시.
저희 그래도 이제 한번 공 치는 걸 배워봤으니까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옆으로, 옆으로. 하나 넣는다. 하나 넣자. 오, 예! 두 개 넣자. 아.
잘한다, 피디님.
오, 괜찮은데요? 하나?
화이팅!
오, 까비!
오!
오, 우와!
아, 마지막. 아.
아, 진짜 아깝다. 아깝다. 진짜 아깝다. 점심은 우리의 것.
시작하겠습니다.
임정훈 화이팅!
아이티 여신!
오, 어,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제발! 아씨.
자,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졌다, 졌다. 하나 더.
오케이!
오! 표면 차렸다.
두 번째 게임은 그 공을 오래 튀기 게임입니다. 자, 준비, 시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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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해요, 피디님.
이거 저는 하루 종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내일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오, 저희 그러면 좀 어렵, 어렵게 해볼까요? 한 발 들고 하기 어떠세요?
안 되겠다. 제가 방해 좀 할게요, 그러면. 어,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끝났어요?
방해 성공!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 게임으로 승부를 가려보도록 하죠. 마지막 게임은 저기 볼 머신에서 나오는 볼을 이제 저희가 처음 배웠던 그 포핸드로 누가 많이 넘기냐의 게임입니다. 그럼 저희 한번 해보러 가시죠.
시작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만점! 예!
파이팅!
왜 이렇게 잘해요?
파이팅! 선생님 덕분인 것 같은데요?
자, 저희 이렇게 오늘 어, 숨은 고수분들한테 테니스를 한번 배워봤는데 어떠셨나요, 테린이 분들?
아, 제가 몸 튀어서 잘 배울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교수님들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혹시 두 분 저희 사내 동아리 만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 좋은 생각인데요? 근데 사장님께서 지원을 팍팍 해주실까요?
아, 당연하죠. 제가 잘 말씀드려볼게요.
저희들도 근데 이렇게 숨은 고수로서 알려드리다 보니까 저희도 반대로 다른 숨은 고수분들한테 다른 활동들이나 스포츠를 배우면 되게 좋겠더라고요.
오, 제가 그러면 숨은 뜨개질 고수인데 가르쳐 드릴까요?
오, 네, 좋아요.
어, 이렇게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숨은 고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서로 교류해서 좋은 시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인데요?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숨은 고수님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